자, 지난주에는 우리가 시, 아, 십일금에 대해서 배웠죠? 네? 네. 우리가 십일금에 대해서 잘 배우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번 주에는 그 남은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의 우리가 아, 가지고 있는 재산을 어떻게 어, 쓰, 쓰, 어, 쓸까 하는 것을 저희가 배우는 것입니다. 음. 아, 제가 시작하기 전에 이런 말씀, 이걸 한번 읽어드릴게요. 인생은 여행이며 죽음은 여행의 종점이다. 예. 그냥 한번 들어보세요, 그냥. 인생은 왕복 차표를 발행하지 않는다. 한번 여행을 떠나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 인생이 다 마지막 가는 길에, 길에 무엇을 가져가겠는가? 가져갈 게 있어요? 인생의 마지막에 가져갈 게 있으십니까? 네. 네. 또 하나 좋은 거 하나 제가 읽어드리겠는데, 노인이 되어 지켜야 할 세 가지 그런 것이 있습니다. 네. 많이 먹지 말 것이며, 네. 말을 많이 하지 말 것이며, 넘어지지 말 것이라 그랬어요. <laughs> 여러분 넘어지면 어떻게 되시는지 알죠? 네. 네. 그래서 하여튼 <laughs> 네. 한번 들으시라고 제가 그냥 읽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어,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기도를 쉬면 영혼이 배고프다 그랬습니다. 기도를 안 하면 영혼이 배고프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매일 삼 끼, 하루 세 끼를 먹습니다. 배고프지 않게, 여러분의 영혼도 배고프지 않게 말씀을 보시면서 기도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을 위한 예물들, 음, 제가 그냥 읽겠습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나는 나의 소, 맹세를, 소원이라는 게 맹세죠. 맹세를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시편 백십육, 십이 장 십사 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여기 깨닫기, 헌금은 예수님의 사랑에 대한 경배와 감사의 표현임을 깨닫는다. 네.
여기 말씀에 보면은 어, 우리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느낌에 따라서 그 연금인 어, 헌금을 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이나 하나님의 은혜 안에 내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어, 연금을 드리는 그런 마음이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어, 헌금은 어떻게 해요? 여기 말씀에 보면은 사랑으로 측량된다 그랬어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거기에 비례된다 그렇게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근데 어, 어, 그리고 행하기에 보면은 다함이 없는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에 대한 감사, 은혜에 대해 감사하며 신실한 헌금을 드리도록 결심한다. 네. 그래서 이 헌금도 어, 이 많죠. 드리는 저 분야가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이 우리 구약에서 보면은 헌금의 종류가 속죄제, 내가 죄를 져서 잘못했을 때 나가서 용서를 받으면서 하나님께 감사로 드리는 속죄제가 있, 있는데 거기에 드리는 저기 영, 어, 헌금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감사제물, 우리가 하나님께 제게 뭐 감사할 일에서 우리가 주님께 감사로 드리는 제물이 있었고, 어, 그 다음에 구호금이라 그래가지고 어, 저기 이웃을 돕는 그런 어, 이웃, 어, 이유로 드리는 어, 현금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성전 어, 건축 연금, 그래서 성전이 망가지면 고쳐야 되고 그러니까 또 성전을 위해서 드리는, 이렇게 크게 갈라서 네 가지의 어, 영, 저, 예물을 드렸다고 합니다. 구, 구약 시대 때. 예. 근데 어, 그, 예, 그 드리는 예물이요, 요새 시대에 와서는 어, 여기 제가 보고 말씀드려야겠어요. 제가 잊어버리면 천구백이십삼 년에는 스물세 가지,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여든네 가지까지 이렇게, 그게 너무 복잡하죠. 여든네 가지. 그래서 이 합회에서 대총회나 대총회에서는 이천이 년도에 그것을 더 간단히 하기 위해서, 간단히 하기 위해서 Combined Offering Plan이라고 어, 플랜을 짰어요. 너무 복잡하니까 그걸 단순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가지고 여, 어, 여러분들이 드려지는, 그래서 그 이름을 한국말로는 통합 헌금제도. 그래서 어, 북아태 지역, 우리나라가 속해 있는 북아, 저, 한국이 속해 있는 북아태 지역에서는 이천십구 년에 그것을 어, 받아들였답니다. 그래서 통합 헌금 제도를 받아들여서 어, 여기 보면은 제가 뭐 이것을 verify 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은 어, 대총에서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어, 지회에서 육 퍼센트, 연합회에서 구 퍼센트, 또 합회에서 십 퍼센트 이렇게 그걸 갈라가지고 거기서 쓰면서 그 다음에 교회를, 교회나 이 선교, 이 지역 선교를 위해서는 오십오 퍼센트를 쓴다. 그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대총회나 연합회나 그런 데서 쓰는 것은 뭐예요? 어, 이게 저 세계 선교나 이제 그런 것을 위해서 쓰고, 그다음에 교회에서 쓰여지는 돈은 이 지역 선교를 위해서, 어, 또 뭐, 어, 우리의 저 지도자들을 위해서 또 쓰여지는 것도 거기 포함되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사십오 퍼센트는 우리 저, 저 우리 저 뭐예요? 대총회 거기로 이렇게 가고, 그저 뭐 연합회, 지회, 합회 그런 데 쓰여지고, 오십오 퍼센트는 이 교회 지역 교회를 위해서 쓰여진다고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이 드리는 헌금이 좀 어떻게 갈라지는지 어, 조금 저 아이디어를 <laughs> 지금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돼 있고, 자, 오 분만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구약 시대 때 그런 어, 여러 가지 헌금이 드려졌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그때 보면은 십일금이 십 퍼센트죠. 하나님께서 드리라는 게 십일고, 그 다음에 자원해서 드리는 헌금이 십 퍼센트였고요. 그 다음에 구제금이 한 오 퍼센트. 그래서 그때 드려진 그 헌금의 그 퍼센티지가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이 교회가 운영하고 또 구제 사업을 하고, 예? 선교 사업을 하고, 예?
그 시대에 이렇게 세금을 내고 그게 있었어요?
세금이요?
네.
어, 이 로마, 로마
나라에다가 그 세금을 바치는 게 있잖아요.
있었죠, 있었죠,
그 시, 그 시대에도 있었어요.
있었어요. 네. 어허. 네. 세금도 바치고 이제 그 남은 돈. 근데 우리가 이거 공부하다 보면은 어, 보셨겠지만은 우리의 가지고 있는 재산의 구 퍼센트, 구 퍼센트가 어, 리퀴드, 예? 유동 자산이라 그랬습니다. 리퀴드한 자산, 에셋. 그 다음에 비유동 자산이, 자산이 한 구십 퍼센트, 구십일 퍼센트, 구십일 퍼센트는 우리 집, 뭐 가지고 있는 땅, 예? 가지고 있는 부동산, 이제 그런 것들이 가축 뭐 그런 것들이 당장 돈으로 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건 팔아야 해서 시간이 걸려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 퍼센트에서 우리가 연금을 드리게 되는데, 어, 우리 여기 보면은, 어, 이 저기 성경에도 나오는 막달라 마리아는 그 드린 그 향유에 예수님의 발을 어, 마지막 유월절에 예수님의 발을 시, 어, 뿌린 그 향유의 값어치가 얼마라 그랬죠? 예, 삼백 데나리온이라 그랬어요. 그게 그때 값으로 계산하면은 하루 어, 삯이 하루 일하는 삯이 원 데나리온이었어요. 그러면 일 년을 일해서 번 돈을 어, 그 막달라 마리아가 써서 예수님을 위해서 바치, 바친 것입니다. 그게 큰 재산이었을까요? 아니었을까요? 네, 큰 돈이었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 여기 어, 목요일 소재, 목요일 소재 보면은 어, 큰 병으로, 큰 병에서 드리기, 그렇게 그 타이틀가 나오는데, 어, 어, 우리가 항상 그 구 퍼센트에서만 생각할 것이 아니고 우리가 갖고 있는 전 자산에서도 우리가 연금을 드릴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이 어, 거기에 말씀입니다. 어. 그런데 연금을 드리는 그 목적 중에 하나는 왜 하나님께서 이런 헌금하는 제도를 어, 이렇게 가르치셨, 가르치셨을까요? 어, 그 말씀 물어보기 전에 신약에서 누가복음, 마가복음, 마태복음에 나오는데 육, 여섯 절에 하나는 이 어, 금전적인, 예? 돈에 대한 말씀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 저 누가복음, 요한복음 빼고요. 어, 거기 보시면은 어, 그렇게 어, 그 재정에 대해서 성경에 말씀하신 거니 어, 많이 있는 것은 제가 미처 몰랐어요. <laughs> 그런데 한번 저도 한번 자세히 다시 읽어봐야겠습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가, 가정책에서 가리킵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연금을 드려 하나님께 드리라 하는 이유 중에 이유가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복음사역.
예. 근데 나를 위해서는 어떤 어,
나도 그 한 파트가 될 수가 있죠.
네, 복음 사업의 파트가 된다. 네, 네, 그렇죠. 맞는 말씀입니다. 또 다른 분은?
이 마음의 이기심을 없애기 위해서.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 드리는 헌금이 필요합니까?
아니요.
아유, 우주가 다 하나님 것이고 땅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인데, 예? 우리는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관리, 청지기의 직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청지기의 직분 관리하는 사람은 그것의 주인이 아니에요. 그죠? 주인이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헌금을 통해서 누가 주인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의 주인은 누구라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많은 사람들이, 저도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데가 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그죠? It's mine.
네.
It's my kid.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분 우리 자녀들까지도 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생명을 어, 만들 수 있어요? 네, 생명을 만들 수 없어요. 그럼 그 아이들의 생명은 어디서 온 겁니까? 하나님께서 initiate 하신 것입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까지도 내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다시 바쳐야 되는 그런 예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 것이라는 그러한 마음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남의 자꾸 하나님께 드릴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 마음이 성경에서 말씀하신 게 보물이 있는 곳에 뭐가 있다 그랬어요? 너희 마음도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드림으로써 뭘 생각하게 돼요? 하늘나라를 생각하게 됩니다. 예? 예, 우리가 자꾸 헌금하면서 우리가 하늘나라를 생각하게 돼요. 그러면 우리 그것이 내가 구원받는 데 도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네. 네. 우리, 우리가 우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것은 우리 구원과 굉장히 이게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 마음에서 동정심을 크게 나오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기적인 사람에서 우리가 남을 구호금을 내면서 헌금을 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이기적인 사람인 내가 어떻게 됩니까? 이타적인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늘나라의 시민이 되려면 어떻게 해요? 이기적인 사람이 가는 것이 하늘나라죠. 예? 이타적인 사람이 가는 것이 하늘나라입니다. 그걸 우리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어, 어, 요번에 과정 공부에 이런 것을 우리에게 가리키고 가리키시는 것이 아닌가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어, 우리가 깨닫는 만큼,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만큼 감사의 표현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고, 그 품이 개발된다 그랬어요. 우리 성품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예. 모난 데가 다듬어져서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예, 보석처럼 빛나야 됩니다. 그죠? 성품이 개발된다. 결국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마음을 하늘나라에 주목하게 하기 위해 헌금하게 하신다는, 저는 어, 그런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시간이 다 갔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어, 구약 시대에는 어, 그, 그 예배 드리는데 말씀 연구, 아, 일 년에 세 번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어요? 다 성전으로 모였어요. 그죠? 성전에 모여서 어, it's mandatory. 다 의무적으로 열두 살이 넘었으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에는 다 모여서 예배를 보고 하나님께 어, 헌, 헌금을, 헌물을 드렸습니다. 그 예배 순서가 말씀 연구, 말씀 선포. 제사장이나 서기관이나 그분들이 어떻게 해요? 성경을 읽으면서 저, 저기 뭐야, 군중들을 가리켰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기도, 기도에도 또 중보 기도를 또 중, 중심으로 기도하는 어, 어, 순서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음악, 음악도 그 예배의 한 순서였어요. 그 다음에 어, 모든 사람이 모여서 헌금을 드리는 그런 저, 그래서 네 가지로 분류돼 가지고 어, 구약 시대 때 그분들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헌금하는 것도 그 예배의 중요한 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그 예, 어, 헌금을 준비할 때는 그냥 남는 돈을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가 그 유월절을 바라보면서 아, 이제 얼마 남았구나. 내가 이번에 가서 아, 이런 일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감사 기쁜 마음으로 그 연금을 모았다가 그 절기에 따라서 그걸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한 부분이다. 준비해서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나의 마음도 함께 드리는 것이 그때 그 헌금하는 그 사람들의 저 제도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헌금을 드리는데 있어서 어, 물론 우리 감사하는 어, 그 마음, 하나님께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어, 그런 것이 있겠지만은 어, 그냥 생각 없이 생각 없이 그냥 뭐라 그래 그거를 어, 충동적으로 이렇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해서
습관적으로, 충동적으로, 습관적으로.
네, 습관적으로 이렇게 드리는 것이 아니고 어, 충동적으로 하지 마시고 그것을 이렇게 생각하시고 예? 아, 나는 어, 오늘 진짜 이런 일이 있어서 어, 정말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이 생길 때 하나님께 어, 그 감사하는 마음, 여러분 내가 사랑 사랑한다 그러면서 내가 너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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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냥 말만 사랑 사랑하면 어떡해요? 조금 지나면 아, 그 사랑한다고 말을 들은 사람이 저 사람이 나를 진짜 사랑할까 하는 마음이 들 것입니다. 그러나 그 행동으로 그것이 옮겨질 때, 행동으로 옮겨질 때 아, 그런 의문이 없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어, 그 표현을 표현을 하시기를 아, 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려지는 모든 예물을 기억하신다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시는 것은 아, 여러분께 <laughs> 현금을 드려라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더 곱으로, 저, 저, 더하기로 이제 헌금을 드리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곱하기로 축복하신다. 그런, 그렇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이 드리는 그 헌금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따르게 되십니다. 그래서 그거 기억하시고 우리가 그 남은 구십 퍼센트에서, 예? 그 남은 구십 퍼센트에서 잘 플랜하셔가지고, 어, 잘 플랜하셔가지고, 어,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가, 하나가 뭐죠? 너희가 선행을 행함으로써 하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라 그러셨어요. 선행, 그 구조 사업입니다. 그죠? 그걸 우리가 할 수 있게, 우리 교회가 작지만은 그런 것을 할 수 있게 마음만 있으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걸 할 수 있게 우리가, 아, 앞으로 이 일 년을 살아가시면서 그걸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짧은 시간에 우리가 이 연금에 대해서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일 년에 기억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 뜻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게, 이루어질 수 있게 저희 축복하시고, 또 저희 마음에, 어, 들어오셔서 우리가 이 주님의 재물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어, 내 것이라는 그러한 관념을 버리고 이 모든 것이 주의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후한, 어, 연금으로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